주일 예배가 끝나고 청년부에서 함께 바베큐 파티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토요일은 오늘 함께 장을 보았는데 그렇게 준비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 함께하는 시간이 참 감사했고 또 시간을 내서 우리 청년부 누나가 하고 있는 또 빵집에도 들려서 함께 커피를 마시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또 마침또 다른 청년부 분들이 또 빵집에 방문해서 다 함께 이야기를 하고 인사하고 사진도 찍고 그런 시간들을 보냈는데 렇게 함께 모이니까 참큰 힘이 되고 감사 감사했어요. 어떻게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더욱더 모이기에 힘써야 되고 계속해서 서로를 무난하며 격려하고 위로하고 함께 기도하는 그런 중보자들이 되어야 하는데 그런 교제들이 이루어질 때 참. 힘이 난, 힘이 납니다. 어떻게 보면 다들 바쁘고 시간을 내기가 참 어려울 때도 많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시간을 내서 더욱더 이렇게 모이기에 힘쓸 때참큰 은혜가 있음을 많이 느낍니다. 앞으로도 더 이렇게 청년부가 더 단합하고 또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하면서 또 우리가 각자 있는 곳에서 이렇게 쓰임 받는 청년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10편, 137편, 138편입니다. 137편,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하미로다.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 진데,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 지로다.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 진데, 내 혀가 내입 천장에 붙을 지로다. 여호와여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을 기억하시고, 애돔 자손을 치소서, 그들의 말이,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까지 헐어버리라 하였나이다. 열망할 딸 바벨로나 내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내게 갚는 자가 복이 있으리로다.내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치는 자는 복이 있으리로다.138편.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습니다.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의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에 말씀을 들음이 오며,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시마옵소서 아멘